이 풀이 허브 식물 중 하나인 배초향입니다. 꿀풀과의 배초향은 향기가 좋으며 봄철에 어린 순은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고, 경상도나 전라도와 같은 남부지방에서는 생선이 들어간 매운탕이나 장어탕 또는 보신탕과 같은 재료의 잡내를 잡아내는 향신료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배초향은 지금처럼 성숙한 전초는 뿌리째 뽑아 햇볕에 말려두었다가 약재로 사용하면 좋은 약초가 됩니다. 배초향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단백질, 로즈마린산, 비타민 비 원, 비 투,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아미노산, 엽산, 지방산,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틸리아닌, 아카세틴, 리모넨 등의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는 아주 훌륭한 약초입니다. 배초향은 잎, 줄기, 뿌리, 꽃 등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매우 좋은 약초로 약재가 귀하던 시절 배가 아파서 죽어가던 환자를 살린 약초라고 해서 연명초라고 불렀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질병을 다스려주는 약초로 그 효능은 이미 인정받을 정도로 흔하지만 귀한 약초입니다. 배초향은 한방에서 여름부터 가을에 채취한 전초 말린 것을 곽향 또는 연명초라 했으며, 동의보감에서는 배초향을 오랫동안 복용하면 위기능이 좋아져 만성 소화불량과 식욕증진에 좋으며 그 밖에 감기와 혈압 개선제로 사용했으며 소갈증인 당뇨와 두통 해소, 지독한 입냄새 제거에 사용해왔습니다. 배초향을 보리차 대용으로 오랫동안 꾸준하게 마시면 만성 위장질환을 다스려주고 식욕을 촉진시켜줍니다. 특히 가슴이 답답하고 메스꺼운 증상과 발열, 구토, 식욕부진, 복부팽만, 설사 등을 다스려주며 위액의 과다분비를 억제해 위궤양을 다스려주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소화를 촉진시켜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허브식물인 배초향은 독특한 향기가 있어 한 입만 먹어도 입속에 지독한 악취인 입냄새를 없애줍니다. 특히 입안에서 냄새가 날 때 이 배초향 달인물로 가글하듯 입에 머금고 있으면 살균작용을 통해 세균 번식을 막아 입냄새를 없애주고 양치질을 해도 입냄새가 사라집니다. 배초향 생잎을 깻잎처럼 씹어 먹으면 역시 입냄새가 금세 사라집니다. 배초향은 꽃이 필 무렵인 팔월부터 시월까지 전초 전체를 채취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건조시킨 배초향 육에서 십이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살짝 달여 하루에 세 번, 식후에 종이컵으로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배가 아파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연명초인 배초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